그런데 올해 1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날아들었습니다. 갑자기 장문의 문자를 보내온 집주인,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집주인이 전세 보증금을 돌려줄 수 없다고 일방적으로 통보해 온 것입니다.
예? 아니, 2억을 못 준다는 걸 문자로 했다고요?
그 문자를 보고 이게 거짓말 같잖아요.
거짓말 같죠.
전세 보증금을 못 주겠다. 줄 형편이 안 된다. 이게 뭔 소리지 하면서 그 문자 메시지를 읽고 읽고 또 읽었던 것 같아요.
2억 원이 넘는 전세금을 못 돌려준다는 집주인, 무슨 영문인지 직접 확인해야 했습니다. 아무리 전화를 걸어도 집주인과 통화를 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전화를 했어요.
너무한데요?
더 괘씸한 게 신호는 가는데 안 받아요. 전화기는 켜져 있는데 안 받죠.
안 받는 건 일부러.
예.
알고 보니 이 집은 전형적인 무자본 투자로 매매된 집이었습니다. 전세가와 매매가가 같은 것은 물론 계약금과 잔금을 치르는 날까지 동일했습니다.
아, 두 개의 서류가 완전 쌍둥이네요.
건축주가 새로 지은 빌라, 노갭 투자자와 전세 세입자가 나타나면 거래가 시작됩니다. 세입자는 건축주에게 전세금을 주고 빌라에 입주합니다. 전세금을 챙긴 건축주는 소유권을 넘기고 노갭 투자자는 새로운 집주인이 됩니다.
아, 그냥 자기 돈 10원 한 푼 없이 집주인이 되는 거네요?
이제는 새 집주인이 원준 씨에게 전세금을 돌려줘야 되는 겁니다.
지금 2억 100만 원의 전세금이잖아요.
예.
지금 현재 이 집의 매매가는 얼마 정도예요?
대략 알기로 1억 7, 8천.
역전됐죠.
예. 그 깡통 전세죠, 한마디로.
아.
원준 씨가 살고 있는 집은 매매가보다 전세금이 높은 깡통주택. 현재 2천만 원 이상 손실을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저것도 팔렸을 때 얘기죠.
그렇죠. 팔렸을 때 얘기죠.
아니 2억 2천만 원 빌라가 1,530만 원에 낙찰됐다고요?
말이 되나?
16번이나 유찰됐어요.
네.
아.
서울 양천구의 한 빌라에서 30대 전세 사기 피해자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